오늘도 병원에 갑니다. 오늘은 PET-CT를 찍으러 갈 거고요. 오늘도 SRT를 타고 갔다가 와서 결과 듣는 날은 차를 갖고 시흥에 갈 예정입니다. 어쨌든 병원으로 고고싱.
번호표가 발행되었습니다. 수혈실 안으로 들어가세요.
여기는 암병동의 PET-CT를 찍으러 왔습니다. 본관은 마감됐나봐요. 본관은 앉아 있었는데 지겨워요. 지겨워. 1시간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누워있어서 좋네요. 방도 되게 넓은데 독방을 주다니. 약간 독방 감옥에 있는 기분이에요. CCTV도 있고 시계랑 세면대 하나 있어요. 무서워. 기분이 이상해. 안녕 안녕. 오늘은 병원 가는 날입니다. 또 그날이 왔어요, 여러분. 병원 검진 결과를 듣는 날이 왔고요. 어떻게 되겠지 뭐. 오늘 갔다가 다음 주에는 시흥에서 강의가 있어가지고 시흥으로 아예 가려고 운전을 해서 갑니다. 대구에서 286km가 나오더라고요. 지금은 한 50km 정도 왔어요. <laughs> 지겨워. 50km 왔는데 벌써 지겹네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가야지. 오늘 결과에 따라서 저의 내년 향후가 거취가 결정이 되겠네요. 병원이 오늘은 건너편에서 보이네요. 암튼 병원에 도착했어요. 아, 떨린다. 시벌탱.
안녕. 저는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병원 갔다 온 지 좀 됐는데 이제서야 결과 보고를 하네요. 왜냐면 참담하기 때문에. <laughs> 피수치가 원래 한 300까지 올라가지고 PET-CT를 찍어본 거고 한 번 더 보자고 한 건데 이놈들이 거의 600까지 올랐더라고요. 한 580까지 올랐더라고요. 거의 600이죠. 그러니까 600이면 제가 그 2017년도에 삼성병원에 처음 왔을 때랑 비슷한 거예요. <laughs> 완전 대수술했을 때랑. 근데 또 특이한 게 PET-CT상으로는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CT상으로도 안 보이고 PET-CT상으로 보여봤자 골반에 조금 밖에 안 보이는데 사실 그게 600까지 치솟을 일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이미 600까지 치솟았는데. 그래서 항암 치료를 다시 하자라고 해가지고 결론은 항암 치료를 다시 해요. <laughs> 시벌. 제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항암 치료를 다시 하자는데. 그래서 너무 우울하기도 했고 짜증나기도 했고, 물론 바빴어요. 친구들이랑 또 만나고 주말 내내 그냥 거의 욕창 생길 정도로 그냥 누워만 있다가 또 평일에는 강의를 해야 되니까 <laughs> 강의한다고 일어나 있고, 그래서 어쨌든 항암 치료를 다시 합니다. 이번에 젬자라는 약으로 젬시타빈? 그래서 젬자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약 단독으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제가 계속 알아보니까 엄청난 부작용이 있다고는 안 하는데, 근데 좀 믿지 않아요. 저는 캐릭스도 엄청난 부작용이 있다고는 안 했는데 엄청난 부작용을 시달렸고, 근데 젬자의 가장 큰 부작용이 호중구 떨어지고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붓고 부종 같은 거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안 해봐서 아직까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되겠죠 뭐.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고 3주 내리 맞고 마지막 주 쉬고, 그리고 3주 내리 맞고 마지막 주 쉬고, 이렇게 3주 내리 맞고 마지막 주 쉬는 게 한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사이클이고, 이 사이클로 일단은 잘 맞으면 6사이클을 가고, 어쨌든 3차까지 해보고 또 검사를 하고 또 한 3사이클 더 가고, 그러면 6사이클인데 쌤도 확신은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나한테 맞는 약인지. 이것도 어쨌든 고위험군 암에 적용되는 약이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저위험군이잖아요.
저등급이기 때문에 이 저등급 암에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가만히 손 놓고 놔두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냐라고 하셔가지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항암만은 피하고 싶었는데 항암을 또 하게 됐네요. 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주사를 맞아야 된다. 끔찍하지 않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그래서 1월 11일부터 치료 다시 시작하기로 했고요. 아무튼 그래요. 1월 11일부터 다시 시작해서 또 그게 다행히 잘 맞아서 잘 끝나면 6월 달에 끝나면 또 2022년도 병원과 함께 하다가 끝나겠네요. 또 잘 지나가겠죠. 안 지나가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쌤이 약간 2000, 3000까지 이 속도로 오를 텐데, 그래서 나중에 복수 차고 이러면 진짜 답 없다고 빨리빨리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월 11일부터 저는 치료 시작합니다, 여러분. 또 잘 이겨내고 올게요. 잘 이겨내 볼게요. 치료하는 건 중간중간에 내가 땅굴 파고 가지 않으면 찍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무튼 저는 강의를 하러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